내가 은혜를 잊어버렸어요. 내가 은혜를 멀리하고 있어요. 내가 그 은혜가 없어요, 지금. 막 화가 나 있고, 막 뭔가 불만이 있고, 아, 막 부족하다고 생각하고, 아, 뭔가 뭐 이것도 없고 저것도 없고, 그냥 막, 아이, 뭐 되는 게 없네. 이러고 있는데 어떻게 사랑으로 나아가죠? 사랑으로 나아갈 수가 없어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마음을 다해 사랑하고, 성품을 다해 사랑하고, 목숨을 다해 사랑하고, 힘을 다해 사랑하는데, 은혜가 없는데 어떻게 사랑이 있어요? 아, 이것도 없고 저것도 없고, 아, 뭐, 뭐, 자, 되는 게 없네. 이러고 있는데 어떻게 막, 어, 하나님 사랑합니다. 뭐 이게 나오냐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은혜, 그 은혜 가운데에서, 은혜를 통해서, 아까 성막들의 고기 타는 냄새가 난다고 그랬죠. 성막을 통과해야, 성막들을 통과해야 성소 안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성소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죄 사함의 그 은혜를, 은혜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내가 그 은혜가 없으면 사랑으로 들어가지 못해. 은혜가 없으면 성소 안으로 들어가지 못한다는 것은, 성소 안으로 들어간다는 것은 주님과 하나가 된다는 건데, 주님과 하나가 된다는 것이고 주님과 동행한다는 것인데, 은혜가 없는데 어떻게 들어가요? 성막들을 통과하지 않고 어떻게 성소로 들어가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은혜가 있고 그 안으로 들어가서 사랑으로 하나가 되는 거예요. 그럴 때 옥합을 깬 여인과 같이 사랑하는 자로서 죄 사함의 은혜가 넘치는 거예요. 누가복음 칠 장에서 너의 나를 사랑함이 많으므로 너의 죄를 사하노라, 이렇게 주님이 말씀하셨어요.